아이고 이뻐. 어? 뭐라고? <laughs> 루돌프. 너무 이쁜 거 아니야? 어? 루돌프. <laughs> 아이고 이뻐요. 아빠? 에, 뭐라고? 여기 가운데 봐. 가운데. 가운데. 하울아. 달려, 달려, 달려. 루돌프. 아이고, 이뻐요. 아이고, 이뻐요. 아이고, 이뻐요. 너무 이쁜데? <laughs> 야, 모델보다 더 이쁘네. <laughs> 아, 아빠, 아빠. 아빠, 아빠. <laughs> 아이고, 이뻐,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요. <laughs> 돌아. 루돌프. 옳지. 루돌프 돌아봐.